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오늘은 일 년 만에 오억이 상승한 아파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아파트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잠실 아파트 심상치 않다라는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 가능성이 나오면서 매물은 사라지고 가격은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잠실 부동산 이야기해보고 토지거래허가구역에 대해서도 내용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초 이십이억에서 출발을 했지만 일 년 만에 무려 오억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연말부터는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또 호재가 있죠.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했을 때 삼십억 돌파는 시간 문제라는 분석도 많습니다. 강남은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걸까요? 첫 번째는 똘똘한 한 채 지속 현상이 있죠. 지금 현재 다주택자 규제가 강화되면서 가장 가치 있는 한 채에 투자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요. 강남권은 아무래도 교통, 교육 인프라가 탁월하고 사람들이 그만큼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한 채만 보유를 해야 된다? 그럼 당연히 강남이지 라는 인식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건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서 지정된 규제 지역이고, 이 지역에서 집을 사려면 구청에 허가를 받아야 하고 허가 없이는 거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집을 구매해도 실거주를 이 년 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세를 끼고 산다는 개념이 어려울 수 있죠. 이따가 이야기를 하겠지만 경매 같은 경우는 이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매로도 토지거래허가구역 물건들은 인기가 많습니다. 잠실뿐만 아니라 이십 년도부터 삼성동, 대치동, 청담동과 같이 해서 구역이 지정이 됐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코엑스 잠실 일대를 개발해서 국제교류 복합지구를 만든다는 의지가 있었지만 계속 지연이 되고 개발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들에 대한 반발이 많이 생겼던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이 토지거래허가구역 해제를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걸 해제를 하게 됐을 때는 일단 갭 투자가 가능하죠. 실거주 의무가 없어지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 거래가 활성화되고 사람들은 아직도 똘똘한 한 채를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에서도 이 아파트, 이 구역에 있는 아파트들을 구매를 하려고 올 겁니다. 그럼 당연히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겠죠. 잠실이 토지거래허가구역이 풀리면 어떻게 될까 해서 제가 간단하게 비교를 좀 해봤는데, 잠실 엘스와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보시면 준공 연도에 대한 부분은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지금 잠실 엘스 같은 경우는 최근 거래가가 이십팔에서 이십구억 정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반포 래미안 원베일리는 신축단지로 강남 최고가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현재는 오십오에서 육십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죠. 가격 상승률은 당연히 반포가 높지만 이 토지거래허가구역이 풀린다 라고 하면 가격이 상승이 될 거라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기대감을 갖고 있죠. 여러분들은 이 토지거래허가구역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게 많은 지역이 있겠지만 압구정이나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풀어주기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하지만 만약에 정말 풀린다고 하면 이게 풀린다라는 기대감만으로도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지만 진짜 만약에 풀린다라고 하면 가격은 정말 많이 오를 만한 지역인 건 분명합니다. 경매 같은 경우도 이 토지거래허가 구역 같은 경우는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낙찰을 받는다라고 한 다음 바로 전세입자를 구해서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잠실 아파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토지거래허가 구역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계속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